오늘 미국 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다우는 약 영 점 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오 퍼센트, 나스닥 영 점 사 퍼센트 하락. 시장 부담 요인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발표 앞둔 물가 지표에 대한 불확실성. 둘째, 암호화폐 급락으로 리스크 선호가 크게 꺾였다는 점입니다. 특징주 흐름을 보면 코인베이스가 암호화폐 폭락 여파로 큰 폭 하락했고, 리엇 플랫폼, 마라톤 디지털 같은 채굴주는 오에서 팔 퍼센트대 급락을 기록했습니다. 기술주에서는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수요 기대에도 불구하고 차익 매물에 눌리며 약세를 보였고, 테슬라는 중국 전기차 시장 둔화 우려로 하락했습니다. 반대로 애플은 신규 에이아이 기능 탑재 기대감으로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고, 아마존은 블랙프라이데이 소비 데이터 개선 기대에 하락폭이 제한되는 흐름이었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는 물가 지표 확인 전까지 기술주 고평가 부담이 남아있어 과열 섹터는 분할 접근, 조정받은 우량 빅테크 중심의 리스크 관리 전략이 필요합니다.